토론말이나
자, 미분 가능한 함수 연속한다는 얘기겠지, 그치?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.
성, 잘 들어야 돼.
음. 그 다음에 얘 값을 구해달라. 얘가 힌트고 또 얘 값을 구해달래, 그치? 그러면 얘가 음, 이건 조금 생각해야 돼. 이런 식으로 힌트가 나오면, 이렇게 넣으면 x의 영, y의 영. 그래서 뭔가 또 얘도 관계가 있으니까 넣어줘. 그러면 f 영, 영이니까 영이겠지.
각종 대인, 각종 대의들을 통해서
알겠니? 맞아? x의 영, y의 영 넣어준다고.
왜요?
왜요? 그렇게 해서 풀려야 되니까요. 이렇게 힌트 넣으면 그렇게 하세요. 알겠죠? 영이 되게끔. 어. 그리고 f prime 영도 답이 있기 때문에 에프 영도 한번 구해본다 생각하고, 그럼 얘들이 영이 되게 하려면 x의 영, y의 영. 음. 그 다음에 에프 영. 그치? 에프 영, y의 영 넣으니까 그 다음 또 뭐가 돼요? 삼 엑스와이도 영이 되네. 자, 얘, 얘 약분되죠? 그치? 그럼 에프 영은 뭐가 돼? 영이 돼. 힌트 하나 얻어냈어요.
그리고 대중문화
됐나요? 여기 너가 필요한 거에 따라서 어, 찾아내야 돼.
자, 그러니까 토론자를 소개하지.
어디, 알겠니? 다음에 이제 f prime x가 어, f prime 영이 이래.
누가 먼저 할 것인지 순서를 정해준다, 그치?
자, 근데 내가 이거 궁금해. 궁금한 거 이거야. 힌트, 얘, 얘 가지고 힌트 하나 만들어내자. f prime 영이 이래. 음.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, 아니지. x가 아니지. h로 합시다. 증분, 증가량이 증분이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이니까 에프 영 마이너스 h, 아니? 마이너스 에프 영. 이게 도함수의 정의야. 이거의 정의가 이거야. 얘가 이라고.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. 근데 여기 보이지? 얘가 이렇게 엑스, 와이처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를 풀어쓸 수 있다고. 맞니? 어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 영. 이거지, 그치? x가 영이고 y는 마이너스 h야. 맞니?
반대쪽이지, 그지? 윤석훈은 방송 작가야, 그지? 반대쪽.
음, 영,
반대.
아니, 여기 플러스, 플러스 h 하자. 플러스, 여기, 여기 플러스 h니까. 마이너스 h 왜 넣어보지? 플러스 h. 이제 똑같아야 되잖아. 여기 플러스 h 플러스 h 에프 영 플러스 에프에이치 플러스 뭐야? 삼 엑스와이지. 삼 엑스와이인데 x가 영이니까 그냥 얘는 제로야. 쓰지 말고 마이너스 에프 영 바로. 됐니? 얘 없어지지. 아, 힌트 하나 더. 얘가 얼마라고? 얘가 이라고. 그럼 힌트 하나, limit X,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는 얼마다? 이다. 요 힌트 하나 또 얻어냈다. 됐지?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게 뭐지? 이제 이거야, 그치? F prime 이도 정의 limit X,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어떻게 에프 일 플러스 h 요거랑 똑같아야지. 마이너스 에프 일과 같아. 아니, 일이 아니지. 이잖아, 이. 그러니까 여기 이라 적어야지. 이. 맞니? 됐어? 자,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도 얘가 x고 얘가 y야. 그럼 요거처럼 풀 수 있겠지. 그치? 풀어본다. 어떻게? 요거처럼 풀어야지. 풀어봐.
V
에프 이
플러스 에프에이치.
음, 플러스 얘는 이제 영이 없으니까 두 개 곱해. 삼, 육 에이치가 되는 거야. 엑스와이가 이 에이치니까 삼, 이 에이치니까 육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이, 육 에이치.
삼은 어디서 나와요?
여기 삼 엑스와이잖아.
네.
삼에다가 x가 얼마라고? 이고 y가 얼마?
음.
h니까 육 에이치야. 됐지? 약분한다. 약분 됐지? 자, 그럼 h가, 아, limit h래. h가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렇게 두 개 남았어. 이거 요렇게 요렇게 떼낼 수 있지. 그치? 그러면 h분의 에프에이치 플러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 약분하면 그냥 육이네. 맞니? 자, 얘는 아까 뭐였어? 이거 구해놨잖아, 이거. 얼마야? 이. 이 플러스 h가 영으로 갈 때 상수는 그대로 상수 넣어지. 육. 그래서 답은 팔. 이해돼? 얘가 이렇게 나눠줘야겠네. 그래서 답은 F prime 이는 육입니다. 아, 팔입니다. 확인돼.